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을 중심으로 한 팀코리아가 약 사십조 원 규모 폴란드 원자력발전 구축사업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칠 일 산업통상자원부 한수원은 내년 상반기까지 폴란드 원전 사업체 제안서를 제출하겠다는 의향을 폴란드 정부 측에 전달했습니다. 문승욱 산업부 장관은 현지 시간 지난 오 일 정재훈 한수원 사장과 함께 폴란드를 방문해 피오트르 나임스키 에너지 인프라 특임 대사와 면담을 하고 폴란드 원전사업 참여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나임스키 특임 대사는 폴란드 에너지 정책 결정을 주도하는 핵심 인사이고 면담에는 기후환경부 차관 등 폴란드 원전사업 및 에너지 분야와 관련한 정부 고위급이 대거 참석했다고 합니다. 문 장관은 한국이 폴란드 원전사업의 최적 파트너라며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특히 한수원과 한국수출입은행, 한국무역보험공사, 두산중공업, 대우건설 등으로 이루어진 팀코리아가 폴란드 원전사업 제안서를 준비해 내년 상반기에 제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제안서에는 폴란드 측이 관심을 갖고 있는 기술 이전, 인력 양성 방안 등도 포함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산업부는 나임스키 특임대사가 단순한 기술 공급이 아닌 원전 운영까지 함께할 파트너를 찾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한국을 중요한 협력 후보로 꼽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 오월 한미 정상 간의 해외 원전사업 공동 진출 합의가 있었던 점을 확인하며 폴란드 원전사업에 대한 한미 간 협력 가능성에도 관심을 표했다고 전했습니다. 양국은 원전 수소 등 에너지 분야에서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산업부와 폴란드 기후환경부 사이에 에너지 공동위원회를 신설하는 공동성명을 채택하기도 했었습니다. 폴란드 정부는 이천사십삼 년까지 총 여섯 개의 원전을 건설하는 이공사공 에너지 전략을 지난 이월 승인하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사업자를 선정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본격적인 사업 계약을 체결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년마다 한 기씩 건설에 착수해 이천삼십삼 년 일 호기를 준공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내 탈원전 정책에도 불구하고 사십조 원 폴란드 원전 사업에 K-원전 팀코리아를 구성하고 출사표를 던졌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